이걸 왜 하는 거야?
이게 뭐 하는 거야?
우리가 아이돌인 줄 알아! 이게 왜 하는 거야?
지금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? 엄마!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?
어머, 너무 예뻐.
설마 나를 춘향이?
징그러.
도련님.
누구한테 도령이요? 빨리 노래해, 제발.
아니, 이 사이 보면 알겠지만 절대 안 된다고 끝이 보이는 사랑이라고.
진짜 예쁘다.
시간이 갈수록 상처만 더 커질 거라고. 찍지 마.
모두 우리 둘을 붙잡고. 아, 찍어라, 찍어. 다 찍어서 올려라. 그냥 저 아프리카 흑수저까지 다 볼 준비를 해라. 어떻게든 헤어지라고. 자, 다 찍어라. 찍어! 축하는커녕 안타까운 눈빛들만.
안타까워하지 마! 난 널 버릴 수가 없는 걸, 넌 나 없이 살 수 없는 걸. 그 사랑 그 사랑이
귀여워.
하지만 우리 그래도 해볼래. 그래도 사랑할래.
준영아! 이놈! 준영아! 이 안산도의 마음을 그리 모르겠더냐! 고마쓰리 그냥 콱! 준영이 어딨냐, 준영이! 이놈! 안산도가 이렇게 귀해! 아니, 준영아! 여기 안산도가 있지 않느냐?
또 아니 세종대.
아니,
어이 세종대.
나는 이 수염이 입에 자꾸 들어가서 돌 것 같다.
아니 저기 우리 이몽룡이랑 춘향인데 세종대님 왜 계세요?
어째 누구냐?
암행어사 출도요!
아, 야,
저기요.
야, 재미없으니까 빨리 빨리 돌려, 돌려.
네, 저기 죄송한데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랩 좀 해주시겠어요?
네, 네?
랩 좀
해야지 돌아가.
소화왕 0%. 아니, 아니 이거는
다시 다시 다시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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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뭡니까?
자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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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노.
이노. 전하, 박자를 좀 맞춰주시옵소서.
항상 그랬고 앞으로도 그러니 우리 보고 불쌍하단 말이나 가슴 아프다 속상하다면 그리나 메시지나 이런 거 따위 하지마. 우린 괜찮아. 그건 힘들 뿐이야. 힘들어도 뜨겁게 준영아.
살 수 없는.